방금 오디션 봤는데 어떠셨어요?
예.
잘 보셨어요?
예, 안에서 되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준비한 건 다 보여드리고 나온 것 같아요.
어떤 오디션 보신 거예요?
DP 개의 날이라는 넷플릭스 드라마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 전에는 어떤 오디션 보셨죠?
저 이거 전에는 시민 덕희라고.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간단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저 83년생 김유엽이라고 합니다.
지금 똑같이 오디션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예.
또 어떤 자유연기 준비하셨어요?
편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전 오디션은 어떤 오디션이셨어요?
컴백홈.
덜 떨리시나요? 아니면 더 떨리시나요?
오늘이 좀 덜 떨리는 것 같아요, 그때보다.
편집 좀 해주세요.
유엽 씨, 오디션 잘 보셨어요?
찍는 거예요?
<laughs> 네. 유엽 씨는 무슨 역할이었어요?
저 사채업자.
근데 살짝 좀 느낌이 다르신데?
옷을 갈아입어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군복 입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오디션 봅니다.
아, 군인인가 봐요?
네.
오디션 뭐 잘 준비하셨어요?
아, 뭐 일단 최선을 다했습니다.
응? <laughs> 다들 최선을 다했대.
<laughs> 아, 뭐 최대한 즐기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예. 네, 화이팅!
화이팅!
충성!
짠! 오늘은 뭐 의상 컨셉은 있으세요?
오늘 의상 컨셉 제 자유연기가 검사라서.
세상에. 짠!
갑자기?
<laughs> 떨려요?
긴장이 많이 돼요.
어떠셨어요, 오디션?
어떠셨어요?
오늘은 어떤 오디션 보시나요?
상업 영화, 예, 벌써 이렇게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 상업 영화, 예, 그거를 이제 오디션을 보려고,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전 오디션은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세요?
이 전 오디션이 저기, 네, 비하 당신 이야기, 예, 뭐 아쉽게도 이제 떨어졌지만, 예, 뭐 더 좋은 작품으로 만날 수가 있겠죠.
그럼 한 달쯤 되셨나요?
그 정도 됐죠. 예. 후스토 화이팅, 홍경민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디션 잘 보셨어요?
예, 아주 편하게 잘 보고 나왔습니다.
어땠어요? 오늘 의상 컨셉은 뭐예요?
아, 오늘 의상 이거 어제 자라에서 샀습니다. 예, 이거 사채업자 컨셉이고요.
아,
예, 아주 밝은 사채업자 컨셉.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럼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후스토 화이팅.
아, 세상에. 짜자잔! 오디션이 앞두면 인터뷰가 나타납니다.
뭐야?
지금 곧 있으면 압구정 리포트 오디션 보는데 지금 어떠세요? 심장이?
지금 굉장히 더워요. 오랜만에 오디션이라서 좋아요, 사실.
그럼 얼마 만에 오디션이세요?
지금 얼마 만이지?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보통 한 달에 한 번 열렸었는데.
준비하셨어요?
<laughs> 오늘 의상 컨셉은 무슨 컨셉인가요?
캐릭터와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왔다고 해서 바지를 급하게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바지를 구매했습니다.
<laughs> 예뻐요. 맞아요.